음.
샴발리 수도원에 도착합니다.
네. 또 여러분들이 있기에 또 저희 그 제논 소령님도 계신 거고, 제논 소령님들이 있기에 또 제가 있는 거고, 또 이게 우리 같이 하는 세상입니다.
어, 쉣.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치킨 개맛있겠네.
혹시나 오해할까봐 미리 말씀드립니다. 미션 받습니다.
오케이.
이번 판 미션 걸어주시면은 열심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늘보 형님 며칠 전부터 에임이 시원시원해지셨네요. 화이팅이에요. 아, 킴님 감사합니다. 시원시원한 에임. 겨울이지만 여러분들 동상 걸릴 수 있음 주의. 따뜻하게 옷 입고 방송 시청해주세요. 너무 추울지도 에임. 음, 미션 최하 단가 삼천 원부터입니다. 물론 천 원도 받습니다. 오백 원도 받습니다. 당연히 다 받습니다. 네.
나 오버워치 요원이에요.
네, 깐족대는 명씨 삼십 년째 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음.
오, 사, 삼, 이.
갑니다. 파이팅해서.
눈 똑바로 뜨라고.
오늘은 캐서디다.
어, 디바 fucking widow, yeah. 솔저 존나 아프네.
아니 근데 어,
어, 위도우 무서워요. 어떡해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든다. 어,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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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아. 아니, 갑자기 나 좀 눈물이 나려고 해. 아, 알 거야. 나 두 달 전만 해도, 아니 물론 그것도 행복했어. 그 순간들도. 방송 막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동안이 삼천 원짜리 미션 꾸역, 그, 진짜 막 피 터지게 해가면서 하루 삼만 원 벌면서 방송했던 나무늘보 봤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솔저 대박?
아, 갑니다. 코가 찡긋해지네.
힐 밴 뺐어. 동화, 어이구야.
에임필, 에임필이란다. 솔저필.
야미. 좋아요. 위도 없어요, 상대. 윈스 혼자예요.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자, 돌아가자. 아, 진짜 만두님 수입도 생기고 왜 뿌듯하고 기분 좋아요.
와, 랠리 뺐노?
그런 의미로 미션 한번 또 주시겠습니까?
음.
어, 어.
할거 다 했다. 랠리 뺐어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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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디바, 디바, 나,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오케이.
정신 똑바로 차려.
나이스, 나이스 나노. 화물 밀면서.
그 S 있어요, 상대팀 S.
나이스 나노 맞나? 어쨌든 이때 센스 있는 캐서디는 돌 줄 압니다.
막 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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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사고인데?
어, 윈스턴님 너무 아프시겠어요. 어, 씨.
어, 어.
어땠노, 씨발. 도망가이.
네.
나이스. 나이스 낙복공당.
우리가 주는 몇천 원짜리 돈에는 받으면
이 간지대요.
아니 슬픈 금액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있기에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섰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유유 죄송합니다.
아니 뭐 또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나 너무 서운하지.
음.
모르글님 왜 사 등으로 밀려나셨습니까?
야무지게 일 인분 깎고요.
이 등은 지켜주셔야죠. 간다! 매트리스 꺼봐! 매트리스 내려! 디바필 나이스.
어그로 끄는 사이에 밀었지?
송하나 컷.
좋아요.
이거지. 아니 에임이 너무 날카로워.
<clears throat> 자, 이제 뭘 해야 될까? 몰랐어요.
그냥 죽잖아 이렇게 쏘면.
난 내가 걸릴래라는 것을.
어? 상남자식 에임. 섬광 던지고 느려진 적팀 쏘지 않음.
자, 우리 메카 먹읍시. 또 떼네요.
그냥 팡팡 쏘고 마무리 섬광으로 상대방 편안히 보내드리는 거죠.
내고수. 조스.
근데 뭘, 뭐라고 자꾸 하시는 거예요?
아, 힐, 힐 줘. 내가 여기서 밀게.
우리 벤처님 자꾸 뭐라고 뭐라고 하시는데? 음, 들어보자 주의 깊게. 이때 잘하는 캐서디들은 정면에 있지 않아요. 은근슬쩍 자연스럽게 각을 벌려주면서 뒤돌아서 힐러 라인 쪽을 노려주는 플레이. 이게 진짜 디테일한 거거든요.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음, 돌진.
아.
못 뺐노?
예. 아니 그 죄송한데 이미 이게 태어난 수저부터가 달라서 삐라님을 이게 할 수 없어요.
어, 디바?
삐라님은 그냥 삐라님의 세상이 있는 거야. 거기는 철룡이네 세상이야. 내가 얼마 전에 방송 보면서 식겁했지 뭐람. 삐라님 왈 이사해보니까 오븐이 없대. 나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 집에 오븐이 있는 건 줄 알았대. 예, 옛날에 그 영국 여왕이 했던 빵 없으면 고기 먹으면 되죠라는 그 얘기랑 뭐가 다름. 근데 그거 낭설이라고 합니다. 어. 이게 무빙이다 디바야. 오케이. 아 뜨겁고 그치만 밀었고. 야 에임에 자신감이 붙어서 쫄질 않으니까 오히려 선순환이다 이거.
아, 트위치 방송 꺼야 되나? 트위치는 드롭스 때문에 남겨두긴 했는데. 네. 어, 어 뭐야 뭐야. 아, 나 힐 주는 줄. 힐 주는 줄.
<laughs> 씨발.
그리고 삐라님 충격적인 내가 발언을 하나 또 들었어요. 집이 십 평짜리도 있니? 기본 이십 평, 삼십 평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니? 내가 이십몇 평, 삼십몇 평 집은 들어봤어도 십몇 평짜리 집을 못 들어봤대요.
씨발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나는 그래놓고 아, 이게 이 세상에 이 정말 천룡인이 존재하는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콜 이 자식아, 더 잘할 수 있잖아.
나 가고 있어요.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아니, 삐라님 나락 보내기가 아니고. 음. 근데 팩트라는 거이. 부산 비싸지 않아요?
짜자 썰부야.
어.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나 삼 연승 해야 된다. 정신 차려! 너만의 듀얼을 해! 너만의 인생을 살아가! 디바펑!
너프해 보시지.
모두가 포기한 순간 하나 둘 셋! 다시 가자.
남은 시간
<clears throat>
어디까지 했더라?
뭔가 나 딜 많이 넣고 있는 것 같은데 킬이 생각보다 안 났네. 음.
아 씨발 안 와요.
새 사람이 된 기분이야.
어어, 바, 아, 아. 아니, 밥 왜 이렇게 안 사라짐? 지속시간 버프됐어요?
아직 한 발 남았어.
가자 가자 가자.
남은 시간
애쉬, 애쉬 잡, 애쉬 잡자. 애쉬 필, 애쉬 컷. 다음. 원래 딜러는, 메인 딜러는 할 때 한 번 해주면 그게 캐리인겨. 열 번 못 해주다가. 그런 말이 있어요. 야구에서 요즘 타율 중요하지 않대. 할 때 한 번 해줄 줄 아는 그런 클러치 능력들.
연기가 있는 곳엔
다음!
야생마를 묶어둘 수 없지.
다음!
오, 야미?
좋았고요.
점수
팀 캐리인데 다음 거리는 거 참 웃기네요.
변경.
팀은 하나고 내가 그 하나 속에 들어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제가 아직 팔십팔, 음? 청춘이라 음, 어쩔 수가 없네요.
음. 아, 근데 또 그렇게 생각해요. 삐라님은 열심히 하셨어. 이 오버워치 대통령 십이억 래미안에 포르쉐 구일이 탈 만큼 열심히 하셨어.
뭐하지?
이 사람이 그 위치에 있기까지에는 또 그만한 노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음, 맥크리면
뒤늦은 수습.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서브 딜러가 필요할까?
근데 나 오늘 삐라 부럽지 않다. 나에게는 제논 소령님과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삼 연승을 바라보고 게임하고 있지만 또 그 외에 많은 기회들을 제시해 주신다면 이 한양 가는 길에 주막에 들려서 부추전에 막걸리도 한잔하고 또 이 호숫가 가서 수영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소전은 서딜인가 메인딜인가? 모르겠네. 서딜인가? 메인딜인가? 난 몰라.
음. 뭘 자갑니까? 지금 매달 내야 되는 전세대출 이 오른 이자 때문에 고민 걱정이 많구만.
음, 맞는 말이긴 해. 예.
그래서 매달 농협에 전화해가지고 혹시 이거 대출 금액 좀 낮춰주실 수 없나요?
음,
맨날 문의함. 그래서 낮추긴 낮췄음 결국에는.
맥크리? 다 맞춰?
이번에 뭐야 이사하니까 이사할 때 그게 낮아졌더라고요, 대출 금리가.
에이씨.
다행히도.
어디 의사 없나?
아니 아니 이번에 재계약할 때 낮아졌단 소리. 아!
<clears throat> 바꿔야겠다.
갑니다.
이번엔 두 눈 똑바로 떠야겠군.
<clears throat>
지금 여러분들 자꾸 돈 돈 할 필요 없습니다.
아,
여러분들 게임에 집중해야 돼요. 우리는 행복 옵치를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잖아요. 마이크 on.
오케이. 왼쪽에 아래 키리코 있어요. 여기 키리코 잡아줄게. 키리코 정화의 방울 빠짐. 순보도 빠짐.
어, 뭐야, 나무늘보야, 씨부레. 목소리가.
그런 오해 많이 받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키리코 있어요. 스킬 빠진. 섬광 맞춰놨어요. 캐서디. 화물 홀딩 했어 했어 했어.
야, 거점, 거점.
아, 뭐 안 비벼졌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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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요?
버그네. 아하.
아, 아하, 아깝고요. 네.
네. regroup해서 가봅시다. 우리
아직 한 발 남았어.
나노 윈스턴 가면 될 듯.
정신 놓고 패작하다 연습 미션 있는 거 확인하고 화들짝 이기려고 마이크 킨 늘보면.
뭘 정신 놓고 패작을 해요. 아씨 뭐해. 아,
어, 오른쪽 밥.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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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다 빼놨어. 저거 키리코 순보랑 정화의 방울 빠졌음. 오케이, 우리도 여기 쓰면서 가도 될 듯. 궁 많이 있으니까. 상대 궁 많이 썼음. 상대 투자 많다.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네, 솔저로 뛰어갈게요. 여기 라마트라요.
아, 이거 regroup 해야겠다.
라마트라. 윈선. 어어 잠깐만. 아, 나 너무 아픈데. 잠깐만 타임. 어어 잠깐만. 에, 라마트라 필인데. Nice nice nice.
나마트라본 나이스.
애쉬 필, 애쉬도 필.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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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피? 야, 화물 저기 있네. 할만하다.
여기 애쉬. 애쉬 필, 애쉬 필, 애쉬 필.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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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따길, 까비.
키리코도 필.
야, 키리코원, 키리코원. 까비. 야, 때려, 때려, 존나 때려.
아! 오케이 오케이. 캐서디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그 윈스님 살 수 있겠죠? 네.
네. 리스폰 맞춰서 다시 하면 될 것 같고, 상대도 궁 많이 빠졌고, 솜브라 나왔습니다.
좋아요.
속보 속보. 솜브라 조심.
오케이, 오케이.
상대 여우길 빠졌었고요.
왼, 솜브라 왼쪽으로 돌아요.
밥도 빠졌었고. 나노 찰려나? 나노도 썼나? 기억이 안 나네. 솜브라 여기 넘어왔다. 솜브라 뒤로 넘어왔음. Backdoor 조심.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야, 키리코도인데요, 가, 거기?
아, 상대 막 키리코가 도와주러 온다. 상대 키리코랑 솜브라 스킬 다 빼놨어요.
우리 힐 조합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그럴 수 있지.
솜브라 위치 변환기 썼다.
야, 나 존나 누가 맞아요.
나이스 밥, 나이스 밥, 나이스 밥, 나이스 밥.
하나 컷 나이스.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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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솜브라. 오케이.
오케이. 좋은 건가?
오케이, 라스트 두 명.
어, 야, 키리코 잡았어요.
아, 라마트라가 나 괴롭힘! 라마트라 궁 빠졌다. 할만한가? 왼쪽에 솜브라 있고. 터치 되나?
아, 이거 탱커가 없어서.
터치 되나? 터치 되나?
어, 서울로 터치하긴 함.
터치했다, 터치했다. 우리 여우길도 있긴 함. 솔저랑 가는 중이긴 함. 화물 터치하면서 버텨봐. 우리 금방 와.
<laughs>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되나?
다음! 오케이, 솜브라 잡아놨어요. 우리 윈스턴이 비비는 중임. 할만한데, 할만한데?
야, 윈스턴 미쳤다. 뭐야, 뭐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야씨, 이걸 했다.
막았어, 막았어. 야. 뭐라 왼쪽 사운드.
네.
키리코.
솜브라 넘어오는 소리 들렸는데? 왼쪽에 키리코. 아! 나 살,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살, 아이고. 오케이, 키리코 위치 변환기 순보 둘 다 빠짐. 이엠피 빠졌고 여우길까지 썼다. 야, 이건 어차피 줘야 되는 한타다. 이엠피에 여우길을 썼으면은 주면 되죠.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예. 애쉬필, 애쉬필.
음. 이분 진짜 할만함.
오케이. 애쉬 다이너 빠짐.
애쉬, 애쉬, 애쉬 대가리, 애쉬 대가리.
바스티온 조심.
야야야, 윈스 녹겠다 우리. 이거 힐 조합이 우리 우리 윈스 못 버텨요 이거 힐 조합.
라마트라 두들겨 패는 중. 애쉬, 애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Moving, moving, moving. Heal pack 하나 먹어주고. 무빙이다. 이게 무빙이다. 이게 무빙이다. 애쉬 반피, 애쉬 필, 애쉬 필임. 라마트라 컷. 다음.
나 애쉬 뽕 뭐야 잠깐만.
저 바스티온 필. 아, 나이스. 나 가면 솔저 궁 있어요.
애쉬 컷.
나이스, 좋았고 밥 빠졌고. 아이고, 수면총 까비.
나 비빌 수 있긴 해.
화물에 오케이, 잘 비볐고.
남은 시간 육십.
어, 밥이 딴 데로 가긴 했는데.
쉽게 꺾이지 않아.
좋았다. 잘 막았다. 일 분만 막으면 된다. 집중해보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나, 아나필.
바스원, 바스원.
바스티온 잡자. 바스티온 여기 바스티온 나이스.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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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위도우 조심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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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위도우 조심해.
일어났어요.
위도우 조심해.
아, 대가리. 아, 아.
어, 아유, 아유.
위도 반피. 까비.
모두가 포기한 순간 궁극기를 아,
어, 포기할 만 할지도. 어, 가기. 이거 위도 나왔으니까 어떡하지?
야, 내가 메이 할게. 일리아리 궁 빠졌고요. 어.
어.
남은 시간 십 초.
음, 칠 초? 오케이. 확인했다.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어, 씨발 치킨 왔다. 잠시만요.
늘보야 버스기사들 버스 태우느라 탈진했다. 인간적으로 좀 거들어줘.
네. 네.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아나님, 여전히 지휘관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아, 윈스턴, 너무 옛날 얘기 아니야?
제 마음속에선 언제나 지휘관이신 걸.
그 여러분들 원래 그런 거예요. 물론 내가 어? 이 중요한 순간에 유에프오 슛 날려가지고 하늘로 몇 개 날렸어. 아, 유에프오 슛이 아니고 이 홈런을 몇 개 날렸어. 그래서 연장전 왔어요. 근데 연장전에서 결국에는 헤딩 결승골 넣으면은 다 만회해주는 거임. 가자 공격대.
공습 작전 개시.
이미 연장전 온 걸 어떻게 해. 그 전에 골 좀 넣고 싶었는데. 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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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위도 있어요? 디바? 오.
리퍼 방 안에
역시 믿음직스러워.
아, 리퍼 스킬 빠짐. 시프트.
위도우 반피, 위도우 필.
어, 뭐야 이 새끼. 고수인데?
디바 부스터 빠짐. 위도우, 위도우 컷, 위도우 컷.
나이스 나이스.
일리아리 필이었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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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이, 일.
일, 이 컷! 일, 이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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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하나, 하나? 일단 디바.
디바 피관리 안된다. 디바 피관리 안된다.
잠깐, 잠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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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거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될 뻔했네. 하나님 딱 붙어있어.
아, 디바 조심하시고요. 리퍼, 리퍼, 리퍼. 힐 되나? 오케이, thank you.
어, 나한테 어그로 빠지.
위도우 이 층.
나이스. 이거 윈스가 봐줘야 돼.
방 안에 자폭에 죽으면 대머리! 리퍼 반피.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아나, 아나, 아나. 아나 필 컷! 위도우 컷! 다음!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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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리퍼 컷, nice.
다음!
Shit, holy shit. 디바, 디바, 나이스.
오케이.
오, 뭔데, 파라. 십구 고수인데?
상대 위도우메이커 일리아리 아나 디바 있어도 증명하잖아.
와, 고수, 고수.
지금까지 버텨준 우리 팀원들 수고했다!
아, 수고했다는 아니고요. 그, 해야 돼요, 계속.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열심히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소년 만화 찍어야지, 어? 네. 솔저네.
디바 반피.
어, 디바 어그로 개 끌렸는데, 저기?
아이고.
와. 아, 위도 잘 쏴요, 쟤.
솔저 냅다 도망가는 중. 나이스 궤도.
아나님 화물 딱 붙어. 오케이.
왼쪽 방에 솔저. 솔저 볼 사람. 솔저 컷.
나이스. 어이씨.
어, 이게 파라케어 되나? 나이스. 경유지 도착했고. 디바 반피.
어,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마. 우리 더 밀 수 있어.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우리들의 결승선은 우리 모두가 죽었을 때까지니까. 우리 윈스턴 죽었네. 트레이서 도착했다.
못됐다.
버텨봐. 나이스 부착. 역행 쓰고 없으면 말고.
아.
이 정도면 많이 밀었지.
없고, 오케이.
이 정도면 많이 밀었지.
많이 밀었다, 일 분인데.
이 정도면 많이 밀었지.
어, 만족, 만족. 자꾸 슈프림이 나 유혹하는데, 아, 개 먹고 싶다, 지금.
오 대 삼. 공수 변경.
네.
뭐하지? 메이, 메이면? 음. 배틀 스킨 하나.
오케이. 보라, 보라 좋았다.
위도 나올 것 같은데? 아.
이제 보이 갑니다. 여기서 밀리면 십만 원. 진짜예요. 숭인동 메타몽님. 우리 팀원들한테 만원씩 나눠주고 미션 성공해볼까? 라고 할 뻔.
이곳의 눈은 상당히 포근하네요.
그니까 이게 뭐라고 왜 이렇게 흥미진진함. 삼 연승 달립니다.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
네. 아, 감사합니다. 네. 파라 잘하네. 네, 마스터급이었다고, 육사님. 음.
오, 사, 삼, 이, 일.
아니, 근데 할 말 있어. 육사님 멤버십 그 뭐야 환불했다는 이야기 때문에 정말 멤버십 가입자 수가 오르고 있었는데 줄었잖아요. 그날 기점으로.
솜브라 뒤 사운드.
책임지세요.
맥크리? 솜브라 맥크리.
캐서디, 캐서, 캐서디 원, 캐서디 원.
맞다. 캐서디 풀핀데요?
힐 받음. 캐서디 반.
거기?
라마트라 반. 캐, 캐서디 원.
솜브라 뭐야 어디야?
킬각 차단. 아나 반.
캐서디 불타요. 컷.
뒤에 솜브라, 솜브라 필. 컷! 컷! 아, 아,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금방 올게요.
오케이. 일리아리 오른쪽에 저기. 어 탱커 너무 깊게 들어가면 뭐 그건 안 되는데. 일리아리 필 엘피 딱 일. 컷.
나이스.
나이스.
야, 근데 솜브라 잡아주고 간 건 좋았다. 음.
어
캐서디 원.
하나 없어 우리. 아 나 케어 가능 준호? 준호님. 선생님 천천히 해. 우리 한 턴 막으면 돼. 한 턴.
솜브라 반. 오우, 야.
못할 거 없어.
캐서디 반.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반. 솜브라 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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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타기 피타기 나이스.
솜브라 컷!
아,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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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다음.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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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어, 어, 잠깐만. 이걸? 이걸?
앞선 해놨어. 디디 저기 하나.
이걸?
나이스. 늘보님 잘 보고 있어요.
아, 고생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삼 타수 무안타의 마지막 네 번째 타수 투아웃 삼 회 말 투아웃 그 뭐야 만루 상황 홈런! 파츠까지! 아, 파츠를 또는 게임 삼 연승 성공했습니다. 짜스!
이게 팥찌 뜨네 크크크.
이게 드라마지. 이게 드라마지. 어. 여러분들 이게 야동이고 이게 드라마 아닙니까? 이상한 거 보지 마십시오. 나무늘보 방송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이아 사 올라왔습니다. 인생 이번 시즌 티어 최고점 갱신.
이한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